안녕하세요. 결혼 2년차, 아직도 모든 게 어렵고 낯설기만 한 초보주부입니다. 결혼이라는 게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평생을 다르게 살아왔는데 서로 가치관이나 여러 가지에서 충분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름을 서로 이해해주고 맞춰가려고 하는 게 진정한 부부로 거듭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연애할 때는 이해심 그렇게 많고 저를 제일 먼저 생각해주는 완벽한 남자친구였던 사람이 남편이 되고 나니 이해심은커녕 부모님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가 되는 효자가 돼버리네요. 대리효도 그거 정말 말로만 들었지 그게 제 이야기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결혼 첫 해였던 작년에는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친정에 방문을 하지 않았어요. 원래부터 친정어머니께서 기관지 쪽이 안 좋으셔서 친정 부모님이 은퇴 후에 시골로 귀농을 하셨거든요. 차로 5시간이나 걸리는 거리다 보니 운전해서 가는 길도 멀었고 어머니 건강도 생각해야 했기 때문에 저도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 가는 게 조금 그랬어요. 어머니께서도 결혼식 때 이쁜 모습 봤으니까 그거면 우리 딸 1년은 안 봐도 괜찮다고 하시는데 그 말 듣고 눈물이 다 날 뻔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아예 얼굴 한번 안 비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올해 설날에는 한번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남편이 먼저 선수를 쳐서 친정 부모님하고 미리 통화를 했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서 우리 신경 써준다고 길이 먼데 뭐하러 피곤하게 오냐고 한번 접어주시는 말을 가지고 곧이곧대로 그렇죠. 아직은 위험하겠죠? 하면서 듣던 중 반가운 소리라는 식으로 다음에 찾아뵙겠다고 벌써 말을 끝낸 상황이더라고요. 저한테 장모님께서 오지 말라시던데? 라고 말하는데 그때는 서운하기는 했지만 당시 변종이다 뭐다 한참 떠들썩한 상황이었기에 저도 안 가는 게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갔죠. 아무튼 그렇게 친정 방문은 피했지만 친정에 가지 않은 만큼 시댁에는 자주 방문했었습니다. 시부모님 결코 나쁘신 분들이 아니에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기 전에도 딸 없는 집이라서 딸 가진 집만 보면 그렇게 부러웠다고 며느리 생기기만을 손꼽아 기다렸다는 식으로 말씀하셨고 저한테도 엄청 잘해주시는 분들이세요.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하시고 아무리 저한테 잘해주신다고 해도 저는 며느리이지 딸은 아니잖아요.
딸 같은 며느리라는 말은 결국 딸과 며느리는 다르다는 뜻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모 같은 시부모라는 말은 없잖아요. 아무튼 그래도 시부모님 저 어렵게 대하고 잘해주시긴 했지만 남편과 제 사이에 일이 생기면 결국 제가 남편한테 져주기를 바라셨어요. 명절뿐만 아니라 시댁은 또 신혼집에서 가까웠기에 1년 내내 친정 한번 방문하지 않았던 동안 시댁에는 주구장창 다녔거든요. 남편은 딸 같은 며느리 운운하면서 시어머니 무슨 일만 하고 계시면 저보고 도우라며 대리효도를 강요했어요. 가만히 있으면 저보고 눈치가 있네 없네 하면서 얼른 가서 거들라고 하고 자기 어머니 일이면 아주 눈이 뒤집어져서 제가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더군요. 어머님은 괜찮다고 가서 쉬고 있으라고 하는데 그러면 남편이 아주 난리법석을 떠니까 어머님도 하는 수 없이 간단한 것들만 골라서 저한테 시키셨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희가 온다고 할 때면 제가 할 만한 간단한 일들을 미리 만들어서 제가 할 일을 미리 정해놓고 계시거나 했습니다. 최대한 제가 남편한테 싫은 소리 안 듣고 일도 편한 것만 골라놓으신 시어머니 배려였지요. 그때야 워낙에 결혼 초이기도 하고 아무것도 몰랐으니 알아서 눈치 보면서 시어머니를 도왔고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시부모님한테 하는 만큼 남편도 친정 부모님께 잘 해줄 거라 믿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 마음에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생겼어요. 올해부터는 슬슬 풀리는 분위기이기도 하고 결혼 이후로 1년이 다 지나가는데 친정 한번 간 적이 없었잖아요. 어버이날이 다가오기에 남편에게 올해 어버이날에는 꼭 친정에 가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 표정에서 조금 가기 귀찮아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입으로는 올해는 찾아뵈야지 하면서도 계속 한마디씩 덧붙이는 말이 거기까지 운전해서 가면 피곤하겠다 하는 식으로 이거 뭐 장인 장모님을 모시고 살던가 해야지 친정이 멀어도 너무 먼 거 아니냐 하면서 생각도 없는 말만 저렇게 하면서 사람 기분 나쁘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오랜만에 장인 장모님한테 전화나 한 통 드려야겠다 하더라고요. 능글맞게 말하는 거야 남편이 워낙에 잘하는 거라 별 시덥잖은 이야기로 친정 부모님한테 안부도 묻고 분위기 좋게 대화 잘 이끌어가다가 이때다 싶었는지 거기까지 가려면 길이 어떻고 운전하는 게 어떻고 하면서 누가 봐도 저희 부모님한테 가는 길이 멀어서 힘들다는 식으로 눈치를 주더라고요. 어머니가 사위라고 눈치를 보시지만 그래도 1년이 넘도록 찾아뵌 적이 없는데 친정어머니도 한번 왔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대답하셨어요. 명절이 아니라 차도 그렇게 막히지 않을 텐데 하면서 그리고 저도 면허가 있으니 중간중간에 휴게소 들려서 교대하면서 오면 덜 피곤하지 않겠냐 하셨대요. 남편은 전화 끊으면서 의외라는 반응이었어요.
그도 그럴게 매번 코로나다 뭐다 먼 길 운전하는 거 피곤할 텐데 집에서 쉬거라 하시면서 안 와도 된다고 하셨던 분이셨으니까요. 그래서 어버이날에는 드디어 친정에 내려가기로 완전히 정해졌는데 남편이 나중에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버이날인데 어떻게 한쪽만 챙기냐, 시댁은 안 챙기냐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어버이날은 하루밖에 안 되니까 각자 부모님 알아서 챙기는 게 맞는 것 같다 하면서 계속 안 가겠다는 식으로 빼더라고요. 기어코 어버이날 바로 직전에 같이 친정 가기로 한 거 말을 바꿔서는 자기는 시댁에 갈 테니 친정에는 저보고 혼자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신경 써준다고 차키는 저한테 주겠다고 생색을 내는데 참 그때 기분을 글로 표현하려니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남편 없이 저 혼자 간다 그러면 분명히 오지 말라고 하실 분들이기에 친정에는 이 사실을 알리지 않고 저 혼자서 출발했어요. 차 들어오는 거 보고 아버지랑 어머니랑 버선발로 마중 나오시는데 저 혼자 차에서 내리니까 친정 부모님도 적잖이 충격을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집에 들어가니 저희 온다고 며칠 전부터 준비하신 건지 상다리가 휘도록 음식이 준비되어 있고 사위 좋아하는 음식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반찬이 아니라 사위인 남편이 좋아하는 걸로다가 반찬통 뚜껑이 안 닫힐 정도로 잔뜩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때의 속상한 마음과 서운함에 혼자 서울 올라오는 차 안에서 저도 착한 며느리 그만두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지요. 남편이 원하는 대로 진짜 딸 같은 며느리가 돼주겠다고요. 그렇게 혼자 친정 다녀왔더니 남편은 잘 다녀왔냐, 먼 길 운전하느라 고생했다 소리도 없고 그래도 미안은 했는지 제 눈치 보면서 본체만치 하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벼르고 있었죠. 계속 그러고 있어라. 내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하는 식으로요. 효자 남편은 주말 되자마자 어버이날에 저는 친정 가서 없었으니까 시댁에 인사드리러 가는 게 맞다면서 저를 데리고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순간 욱해서 니는 친정 다녀왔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저도 다 계획이 있기 때문에 꼭 참았습니다. 시댁에는 미리 말씀을 드린 건지 시어머니께서는 저희 온다고 음식 준비에 한참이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나서서 일을 도왔으니 이번에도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시킬 만한 간단한 일 몇 개를 준비해서 기다리고 계셨고요. 밑반찬거리 좀 다듬어 놓으라시길래 밥은 집에서 제가 다 먹는다고 남편을 삐쭉 가르키고 저는 회사 일이 요즘 너무 바빠서 오늘은 좀 쉬어야겠다고 하고 방 안으로 후다닥 들어가 버렸습니다. 방 안에 들어가자마자 침대에 몸을 던져서 누웠어요. 벌써부터 떨려서 심장이 콩닥콩닥 하더라고요. 남편이 따라 들어와서 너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성질을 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문제 있냐고, 너가 딸 같은 며느리 해달라며? 내가 딱 우리 엄마한테 하는 것처럼 하는 건데 하고 한마디 했어요. 그리고 그 반찬이 나만 먹으라고 해주시는 거냐고, 너도 먹지 않냐고 하면서 아들은 손이 없냐 발이 없냐 하면서 딸만 엄마를 도와야 되냐고, 너도 똑같은 자식이니까 반찬거리는 너가 가서 다듬으라고 소리를 질렀죠. 그리고 문 닫아버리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남편도 제가 이러는 거 처음 보니까 당황했는지 따라 들어오지 않고 가만 내비두더라고요. 쉬겠다고 들어왔지만 쉬는 느낌은 하나도 들지 않았네요. 아무튼 식사 준비가 다 되었는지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면서 쭈뼛거리며 들어와서는 밥을 먹으라고 합니다. 저희 시어머니 손맛 좋으신 건 저도 인정하지만 그날은 착한 며느리 하러 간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계획한 대로 반찬 투정을 시작했어요. 맨날 아들 좋아한다고 돼지고기 반찬만 해주신다고. 저는 푸릇푸릇한 신선한 나물 반찬 좋아하고 돼지고기는 냄새나서 못 먹는다고요. 다음부터는 저도 맛있게 먹게 소고기 반찬도 해달라고 투정 부렸습니다. 반찬 워낙 맛있게 해주시기에 투정은 했지만 밥은 맛있게 잘 먹었어요. 식사 끝나자마자 저는 소파로 달려가서 드러누웠습니다. 이때가 아마 그날 했던 것 중에 제일 겁이 나더라고요. 이때쯤에는 저도 어머님이나 아버님한테 욕먹어도 싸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도 아버님도 눈치를 채신 건지 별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저를 피해서 소파에 기대 바닥에 앉으셨어요. 제가 소파에 누워있고 그 앞에 소파를 등받이 삼아서 바닥에 앉으신 시부모님을 보니 제가 진짜 이 집 딸 같고 친정 부모님이 생각이 났네요. 그만큼 위화감 없이 어려운 마음 없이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편하게 있었다는 말이에요. 어머님께서 과일 좀 먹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참외가 완전 꿀이라고 하시길래 제가 그 소리 듣고 남편한테 엄마 고생시키지 말고 너가 가서 좀 깎아오라고 했어요. 남자도 과일 깎아버릇 해야지. 나중에 처가에 가서도 알아서 척척 과일도 내오고 하지 않겠냐고요. 남편이 이때는 정색을 하면서 화를 내려고 하길래 어머님이 중간에 껴드셔서 과일 가져다 줄 테니까 사오지 말고 있으라고 하고 가시더라고요. 이때는 저도 제가 너무 선을 넘나 싶어서 어머님 도와드리러 같이 따라 나섰습니다. 어머님이 그래도 얼굴에 계속 미소를 가지고 계신 걸 보니 딱 봐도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눈치를 채신 것 같아 보여 안심이었어요. 과일 집어먹을 포크랑 이런 걸 챙기고 있는데 어머님이 참외씨를 홀랑 걷어내서 버리시더라고요. 참외씨가 몸에 안 좋다는 말이 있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잘못된 정보고 참외씨의 몸에 좋은 게 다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지요.
어머님도 그걸 알긴 아시는데 아버님이 요즘 소화도 잘 못하고 껍질 단단한 것만 드시면 그렇게 화장실에서 힘들어 하신다고, 그래서 일부러 씨는 발라내고 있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 자리에서 남편 보고 이리 좀 와보라고 하고 불렀습니다. 남편한테 아버님 소화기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알고 있었냐고 물었어요. 남편은 알고 있다고, 원래 나이 드시면 소화력도 줄어들고 하는 거라고 저보고 호들갑을 떤다고 하더라고요. 최근 들어 체감이 될 만큼 안 좋아지신 건데 그걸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그 주둥이로만 효자 노릇 하려고 하지 말고 병원도 좀 모시고 가보고 그러라고, 몸이 평소랑 다르시다는데 너는 자식이 돼서 걱정도 안 되냐고 했습니다. 그걸 당연한 거라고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 당장 내일이라도 월차를 쓰든 무단결근을 하든 모시고 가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번엔 남편도 자기 부모님 앞에서 저한테 한 소리 들은 게 자존심이 상했는지 역으로 큰 소리를 내면서 저한테 덤벼들더라고요. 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자기가 그렇게 쉬워 보였냐면서 이제 나이 드셨으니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건 당연한 거 아니겠냐고 고집을 부리네요. 보다 못해서 아버님한테 다음날 시간 비워두시라고 제가 회사 월차 쓰고 오겠다고 했어요. 시부모님도 그 상황에서 안 가도 된다고 괜찮다고 하시는데 저도 남편한테 져주기 싫어서 꼭 병원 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라고 강하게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남편은 삐쳐서 집에 가는 길 내내 집에 도착해서도 저한테 말 한마디 안 붙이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다음 날이 되어서 저는 시아버지 모시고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내시경으로 용종 몇 개 제거하고 그거 말고도 이런저런 검사도 다 순회하듯 돌고 왔어요. 조직 검사 결과 악성종양 같은 건 따로 발견되지 않았지만 당 수치도 높으셨고 전반적으로는 검사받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기고만장해가지고 아무렇지도 않고 멀쩡하시지 않냐고, 멀쩡한 사람 환자 만드니까 좋았냐면서 저한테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러니 아버님이 저 보는 앞에서 남편 머리통을 후드려 갈기셨어요. 그게 자식 새끼가 할 일이라고, 자주 찾아와서 밥 얻어먹고 얼굴 비추고 가는 게 효도가 아니고 저처럼 행동으로 옮기는 게 진짜 효도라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말에 갑자기 그동안 참았던 게 북받쳐 올라가지고 눈물이 뚝뚝 흘렀어요. 감동하거나 슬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동안 너무 억울했거든요. 제가 우는 걸 보고 시어머니가 저한테 왜 우냐고 묻길래 그동안 남편이 저 서운하게 만들었던 거를 다 말했습니다. 딸 같은 며느리가 되라고 강요하는 건 둘째치고 지난 어버이날에 친정 가기 싫다고 각자 부모 챙기자고 하고 저 혼자 보낸 일부터 말을 했습니다. 시부모님이 깜짝 놀라서는 남편한테 제가 하는 말이 사실이냐고 묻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때 남편은 시부모님한테 어버이날은 하루니까 자기는 시부모님 챙기고 저는 친정 다녀오고 각자 그렇게 하기로 합의를 봤다는 식으로 말을 했나 봐요. 남편이 고개만 숙이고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 아버님께서 아주 내가 자식을 후레자식으로 키웠다고 하시면서 정말 제가 보는 앞에서 남편을 거의 두들겨 패다시피 잡들이를 했습니다. 매번 분위기가 가라앉으면 어떻게 환기시켜보려고 재미없는 농담이라도 한 번씩 하시는 인자한 회사 부장님 같은 이미지였던 시아버지의 저런 모습은 처음이었어요. 시어머니께서도 저한테 대신 사과해 주셨습니다. 전혀 몰랐다고, 얼마나 서운했을지 다 이해한다고 미안하다고 몇 번이고 말하셨어요. 두드려 맞을 만큼 두드려 맞은 남편한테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더군요. 한동안 시댁 올 생각 하지 말라고. 제가 느끼기엔 남편이 충분히 친정의 아들 같은 사위 노릇하면서 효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다시 찾아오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혹시나 친정에도 효도 안 하고 시댁도 무시하고 지 혼자 독고다이로 살려고 하면 그때는 저보고 이혼하라고 아들 자식한테 물려주려던 거 위자료 명목으로라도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어서 전 재산을 저한테 전부 주겠다고요. 남편은 그제서야 화들짝 놀라서 앞으로 친정에도 잘한다고 하면서 지 부모님 앞에 죄송하다고 무릎을 꿇더군요. 시부모님이 사과할 상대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 아니냐고 눈치를 주시니 그제서야 남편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왔습니다. 당장 풀어줄 생각은 없어요. 벌써 5개월 가까이나 지났고 사실 그 사이에 추석 말고는 딱히 방문할 날도 없어서 친정에는 한번 다녀왔습니다. 남편은 제 눈치를 보는 건지 정말 마음에 우러나와서 그러는 건지 친정 방문에서는 집 청소도 번쩍번쩍하게 해놓고 어디 가만히 편하게 앉아서 쉴 생각은 안 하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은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눈치시기는 하지만 언제 또 사위한테 저렇게 효도 받아보겠어요? 그냥 즐기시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님이 말한 대로 시댁에는 따로 방문을 안 하고 있어요. 단, 그건 남편한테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아무리 늦어도 저 혼자서 2주에 한 번씩은 찾아뵙고 있어요. 가끔 남편 야근 때문에 혼자 밥 해먹기 귀찮아서 그냥 시댁으로 퇴근할 때도 있고요. 가서도 며느리 노릇이 아니고 딸 노릇 실컷 해드리고 옵니다. 방문하는 날에는 뭐가 먹고 싶다고 전화도 드리고 가서도 시부모님 영양제 같은 거 요일별로 다 챙겨놓고 보조제 같은 것도 다 채워드리고 있어요. 가끔씩 용돈도 조금씩 질러드리고 있고요.
다른 것보다 확실한 건 딸 같은 며느리라고 해놓고 착한 며느리 짓 할 때보다 지금 진짜 딸처럼 거리감 없이 지내는 게 오히려 가식을 떨쳐버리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효도를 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시부모님도 아들밖에 없는 집이라 서운할 때가 있었는데 이렇게 딸이 생겨서 너무 좋으시다고 하시고요. 제가 남편 복이 없을 뻔했는데 시부모님 복이 있었네요. 남편은 많이 반성하고 친정에도 제가 시키지 않아도 안부전화 같은 거 드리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금방 풀어주지는 않으려고요. 사람 쉽게 안 변한다잖아요. 정말 제가 시부모님께 하듯이 마음에 우러나오는 효도를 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 때 그때 다시 시댁에 방문할 예정입니다.